최근에 출시하는 많은 자동차들이 계기판과 센터 디스플레이를 붙여서 일체형으로 만들고 있어요. 조금 휘어져 있으면 panoramic curved display라는 둥 휘황찬란한 이름을 붙여놓고 비싸게 팔고 있는데, 이게 깔끔하고 미래적인 디자인에 아날로그 계기판에서 보여줄 수 없는 많은 정보를 보여줄 수 있어 좋아 보이지만, 많은 정보들을 담을 수 있다 보니 보고 싶은 정보들을 한 번에 찾아보기 힘들고, 화려한 그래픽과 밝은 화면을 계속 보다 보니 오래 운전을 하다 보면 눈이 피로해지고 아날로그 방식에 비해 직관적이지 못하다는 느낌이 듭니다. 그리고 중앙 디스플레이가 계기판의 높이를 맞추려다 보니 센터 디스플레이의 높이가 낮고 길어져 surround view가 멀리 떨어져 있어 자세히 보기 힘든 점, 이게 좀 아쉽습니다. 다음은 이 터치식 공조인데요. 이것도 최근에 출시하는 많은 자동차들이 터치식 공조기로 출시하고 있는데 이 조작하는 데 있어서 이 불편합니다. 뭐 이게 편하다는 분도 계신데 제 경우에는 특히 추운 날 손 벌벌 떨리는 와중에 터치가 잘 안 되거나 뭐냐 어디야? 이 한 칸만 올리고 싶은데 이 두 번 세 번 올라가서 이 오조작이 종종 생기더라고요. 이 옛날에 핸드폰이 버튼일 때는 이 수업 시간에 몰래 이렇게 막 문자 보내고 그랬잖아요. 근데 지금은 터치 방식이라서 이게 안 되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어린 친구들은 가능한가? 저는 그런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 이 터치 방식이 그런 느낌인 것 같다, 이런 생각. 어디까지나 이 저의 주관적인 생각이고요. 다른 의견이 있으시다면 이 댓글을 달아주시기 바랍니다. 이것들을 잘 모르겠다, 나는 직접 차를 보고 사야겠다 하시는 분들은 1833-5666으로 문의 주시거나 www.yolocar.com에서 많은 자동차들을 찾아보세요.
재밌게 차사자 욜로카.
욜로카.